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이번 주부터 업데이트 시간이 변경됐지? 일요일 아침 네 시로 변경됐는데 앞으로 쭉 새벽 네 시에 진행한다고 해. 계약을 했기 때문에 시간을 조정했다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더 참여하기 힘든 시간이 되었어. 어쨌든 오늘 업데이트에서는 거의 폭주기관차처럼 admin 날씨와 lucky block을 엄청 뿌렸고 secret 등급보다 희귀한 OG 등급의 스트로베리 엘리펀트가 출시되었는데 업데이트 내용을 같이 알아보자.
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열 가지 새로운 brainrot과 새로운 희귀 등급인 OG 등급이 추가됐어. admin 이벤트에서는 진짜 세미의 폭주가 이어졌는데 그 결과 동시 접속자 이천백사십육만 천사백십사 명을 달성하며 지난번 admin 전쟁에 이어 브레인롯 훔치기의 자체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지. 이 기세라면 그로워가든이 세운 세계 신기록인 이천이백삼십칠만 오천오백구십칠 명을 조만간 돌파할 수 있을지도 몰라. 일. 새로운 의식 추가. 세미니 스파이더리니의 의식이 새롭게 추가됐어. 네 명의 사람이 각각 세미니를 들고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면 서로 연결되며 발 아래 까만 구멍으로 세미니가 모두 사라지고 거미줄이 생성되며 거미 날씨가 나타나고 작은 스파이더리니가 세 명이 모여있는 로스 스파이더리니스가 생성되는 효과야. 이. 새로운 brainrot. 새로운 brainrot이 무려 열 가지가 추가됐어. 일반적으로 얻을 수 있는 brainrot 다섯 가지. epic 등급의 아보카디니 안틸로피니, 전설 등급의 퀴비올리 아멜레오니, 브레인롯 등급의 카카시토 사텔리토, secret 등급의 스파게티 투알레티, OG 등급의 스트로베리 엘리펀트, lucky block brainrot 세 가지, 신화 등급의 캐로티니 브레이니니, 브레인롯 등급의 마스토돈티코 텔레피에도네, secret 등급의 캐추르와 머스투르, admin 블록 brainrot 두 가지, 브레인롯 등급의 크레보 리모네타, secret 등급의 구에리로 디지테일, 이렇게 총 열 가지가 출시됐어. 삼. OG 등급 출시. secret보다 더 희귀한 OG 등급이 출시됐지. 그래서 그런가 새로 나온 brainrot 중 OG 등급의 스트로베리 엘리펀트는 얻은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 얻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사백육십팔만 유튜버 카일러스인데 업데이트 사십육 분 전 카일러스의 라이브 방송 중 비공개 서버에 찾아온 세미가 직접 명령어로 스트로베리 엘리펀트를 소환해줬고 딸기 날씨 효과와 함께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오백 비로 구매가 가능하고 초당 이 비를 생성하는데 채팅창에 올라온 세미의 메시지를 보면 나는 딱 하나의 딸기 코끼리만 spawn할 거야. 그게 개발자들과 약속한 거거든. 그들은 이걸 희귀하게 유지하고 싶어해. 라고 써있어. 정확한 확률은 모르겠지만 아마도 정말 정말 희귀한 확률로 책정했나봐. OG 등급의 brainrot이 map에 출몰할 경우 이벤트가 발동된다고 써있는데 딸기 코끼리의 경우 딸기 효과가 삼 분 동안 지속되더라고. 다른 OG 등급의 brainrot이 출시된다면 또 다른 효과들이 붙어서 나올 것 같아. 이번에 업데이트 시간이 새벽 네 시로 바뀌며 한국에서는 참여가 더 힘들어졌지만 그 대신인지 이벤트 날씨를 어마어마하게 뿌리고 lucky block과 secret brainrot도 굉장히 많이 뿌려서 피곤한 와중에도 좋긴 좋더라고. 그리고 퓨즈머신이 이제 칠 일밖에 안 남았거든. 퓨즈머신을 이용하고 싶은 친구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혹시 여러분 중에 OG 등급을 얻은 친구들 있을까? 희귀한 확률을 유지한다고 했으니 없을 것 같긴 한데 공식 디스코드에도 한 사람 얻은 사람이 있더라고. 만약 여러분 중에 얻은 사람이 있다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운이 좋은 사람일 거야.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